김다솔 골키퍼가 출장을 하겠고요. 양상민, 사리치, 한의권, 데얀, 박형진, 구자룡, 최성근, 염기훈, 신세계, 홍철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이인생 감독이 지붕을 잡고 있는 수원삼성 블루윙즈고요. 포메이션은 3-4-1-2로 오늘 경기에 나서겠습니다. 광주FC입니다. 김태훈 골키퍼, 김태윤, 임민혁, 이시영, 두현석, 여봉훈, 홍준호, 김대웅, 박선주, 임진우, 정영총 선수가 선발로 나서겠고요. 박진섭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는 광주FC는 3-4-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 푸른색 유니폼의 수원삼성 블루윙즈, 화면 오른쪽 하얀색 상의의 원정팀 광주FC입니다. 아까 언급해 주신 대로 무언가 좀 광주FC가 조금은 힘을 빼고 나온 라인업이란 느낌이 들긴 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 경기 시작 이제 킥오프 진행되면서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포메이션 전체 다 내리면서 지금 5백을 연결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딥라인 3분의 1 지역까지 내려와서 첫 번째 수비 형태를 갖춘다는 느낌은 정확히 받고 있습니다.
예.
데얀 선수 혼자 있어요. 그럼 4대1의 싸움인데 조금 더 수적이 4-3, 4대2가 돼야 돼요.
예. 예.
잘 묶여놨죠?
그리고 돌아섰습니다. 한의권이 짧게 사리치 볼 뺏기지 않고 띄워줍니다.
Good 패스예요.
헤더!
오!
막혔습니다. 헤더 슈팅!
아, 사리치의 기가 막힌 패스가 들어갔잖아요. 예, 아, 최성근인데
예. 아, 최성근 선수의 헤더.
일단 오른쪽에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다가 이제 공간이 나오니까 아, 이거 침투 패스 워낙 좋았죠. 그 부분에서 다시 사리치 이 부분에서 최성근 보고
예. 올려줍니다. 골키퍼 펀치. 자, 멀리 가지 못했어요.
골 살았어요.
가슴으로 세워놓고 자, 최성근이 뒤쪽으로. 자, 먼 거리에서 왼발.
때려야 돼요.
자, 밀어주고 데얀 쪽.
데얀.
예, 뒤로 슛! 막혔어요.
아, 사리치 있어요.
사리치. 아, 하지만 second ball trapping 좋지 못했습니다. 올려주고 머리 맞고!
오!
자책골이 될 뻔했어요.
아,
여봉훈 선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여봉훈 선수가
한번 접고 잘 들어갑니다.
좋아요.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Good 패스예요.
자, 박스 안쪽까지입니다.
한의권
자, 잡고 아니고 중앙 쪽 슛!
뒤에 있어요. 신세계!
신세계 1대0으로 앞서가는 수원 삼성입니다.
신세계! 야, 광주로서는 다 버텼다고 생각 들었는데 지금 제가 칭찬하고 싶은 거는 염기훈 선수가 커트 이후에 나갔을 때 신세계 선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러닝을 가져갔고요. 그 부분에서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신세계 선수를 놓쳤고 이 부분에서 신세계의 찬스가 생겼기 때문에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신세계 선수가 염기훈 선수가 볼을 잡아서 살 때 빠르게 안 올라갔다면 이 골도 없었죠. 역시나 한의권 선수 좋은 크로스를 보여줬죠. 광주로서는 좀 아쉽네요.
한의권과 네? 그렇네요.
아, 신세계 선수 재밌어요.
너무나 좋아하네요.
유쾌해요. 저 선수 보면.
<laughs> 자, 홍준호가 낮게 깔아서 연결해줬고 흘려줬습니다. 자, 끌고 들어간 두현석. 자, 오늘 개인기가 좋았던 두현석이 찔러주는 패스. 하지만 기다리고 있는 선수는 구자룡 선수입니다.
조현성 선수도 이제 앞에서가 이제 조금 더 뭐 연계 플레이라든가 포스트 플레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옵션이 다양하다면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광주로서는 그런 옵션이 제한적이고 계속해서 뒷공간 스피드를 붙일 수 있는 패턴밖에 없기 때문에 좀 무리한 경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2019 KB 하나은행 FA컵 16강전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 광주FC의 경기 전반전 1대 0으로 수원 삼성이 앞선 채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최근에 이 수원 삼성이 광주 상대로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도 전반전 한 골을 앞선 채 끝마쳤습니다. 두 팀의 후반전 지금 막 출발했습니다. 화면 오른쪽 푸른색 유니폼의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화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광주FC입니다.
그러니까 광주가 이제 전반전 끝나고 이제 하프타임 동안 어떠한 이제 지시가 있었고 또 어떠한 전술을 준비해서 다시 이제 재정비하고 나왔는지 또 궁금해지기는 한데 이렇게 되면 광주로서는 이제 내려서기보다는 좀 더 올려서서 라인을 올려놓고요. 그다음에 좀 맞부딪히는 경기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반대편으로 사리치 끌고 들어갑니다. 찔러주는 패스 살짝 흘려주고 다시 한번 사리치 이어받았습니다.
패스 들어가야죠.
왼발 들어갔어요!
아, 이 골은 기가 막히네요, 진짜.
예!
사리치의 원더골이에요.
추가골을 터뜨리는 사리치 선수 2대0으로 앞서가는 수원 삼성입니다.
야, 이 사리치의 이 득점은 박수 칠 수 있고요. 박수 받을 수 있는 득점입니다. 사리치 선수가 이제 측면에서 볼을 받아서 본인이 전진 드리블을 통해서 데얀 선수가 원투 패스, 그 부분에서 논스톱 슈팅, 또 구석으로 몰려가는 정확한 임팩트와 정확한 슈팅을 보여줬던 사리치입니다.
예, 후반 4분 강력한 왼발 슈팅의 사리치 선수입니다.
정말 잘 때렸네요. 그러니까 광주 선수들도 지금 후반에 시작해서 이제 좀 뭔가 부딪히고 나오려고 했는데 일격을 줬던 게 사리치인데, 사리치 선수가 지금 드리블을 이제 왼발로 가져가고 있었잖아요. 사리치 선수의 주발을 좀 더 의식을 하고 슈팅을 거리를 주지 않았어야 되는데 사리치를 너무나 쉽게 만들어놨네요.
예, 전진 패스. 한의권이 돌아섰습니다. 자, 한의권 계속 들어갑니다.
아니요.
한의권 돌파 좋습니다. 왼발 막혔습니다.
오!
자, 헤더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세컨! 오! 좋습니다.
세트피스에서 이 날카로운 모습을 한번 보여줬던 광주FC였습니다.
좋은 킥이었죠.
예,
왼발에 좋은 킥을 보여줬고 이 부분에서 연결을 할 줄 알았는데 본인이 직접 헤더까지.
예.
예.
중앙 쪽에 사리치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사리치 앞쪽 계속 치고 들어가죠. 사리치. 자, 접어놓고 예, 계속 들어갑니다.
사리치예요? 두 패스죠.
옆쪽 밀어넣고 오른발
한의권! 아하!
한의권 골대 맞았습니다.
한의권 오늘 안 되네요.
예,
또 잘 되는 선수는 또 사리치예요. 다 만들어주고 한의권 선수에게 참 바싹 잘 차려줬는데 이게 안 되는 날도 안 돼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네요.
네.
아, 하필 또 크로스바를 때리네요.
그럼요. 네.
한의권 선수.
사리치죠? Good 패스예요.
사리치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됐어요.
한의권! 한의권 태클 피해 들어갑니다.
한의권인가요?
왼발! 아, 한의권 슛!
가라!
들어갔어요! 한의권!
세 번은 되네요. 세 번째에서 드디어 들어가네요.
한의권 선수가 팀의 세 번째 골을 만들면서 수원 삼성이 3대 0으로 리드합니다.
아, 한의권 선수 정말 모두들 기뻐해주고 있네요. 팀원 선수들이.
예.
또 저는 사리치 선수가 저는 그 왼쪽으로 뺄 줄 알았어요. 이 부분에서 유주한 선수나 함석현 선수 볼 줄 알았는데 한의권 선수가 이제 1대1 상황인 줄 알고 거기 넣어줬고, 또 이거 못 넣는 순간 안 되나 또 싶었는데 또 세컨 볼에서 집중력 높여줬고요. 이 부분에서 한의권 선수가 득점에 대한 집념을 보여줬던 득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네요. 예.
아, 오늘 기어코느네요.
기어코 골망을 <laughs> 가르는 한의권 선수입니다. 예.
또 오른발이 far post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른발로 갑니다.
임민혁! 오!
살짝 벗어났습니다.
살짝 벗어났어요.
아, 임민혁 선수의 정말 좋은 프리킥 슈팅이었는데요. 추가 시간은 3분이 주어졌습니다.
저는 저희 위치에서 봤을 때는 이거 들어갔다 싶었어요.
예.
아, 아쉽네요.
아, 지금 사실 김다솔 골키퍼도 완벽하게 대처를 할 수가 없는 정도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2019 KEB 하나은행 FA컵 16강전 수원 삼성 블루윙스와 광주FC의 경기는 수원 삼성이 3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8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수원으로서는 오늘 경기에서 뭐 다방면으로 해서 이제 득을 봤다고 볼 수 있네요. 경기의 결과, 그 다음에 선수들의 분위기, 그 다음에 전체적인 운영 부분, 좋은 스타트를 또 흐름을 유지할 수 있고요. 반대로 광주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조금 더 전반전에 조금만 더 버텼다면 후반전에 좋은 찬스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지만 뜻대로 되는 게 축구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축구의 그런 재미도 있었고, 하지만 광주 선수들 열심히 뛰어줬고, 반대로 수원으로서의 오늘 사리치의 플레이, 또 한의권 선수, 신세계 선수, 다 주축 선수들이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결과를 만들어냈고, 여기 찾아주신 경기장의 팬들에게 좋은 선물을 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인성 해설위와 함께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